안녕하세요, 단장님들. 오늘은 우리 가족 롤러스케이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건 우리 엄마 거고요. 이건 제 거, 이건 우리 아빠 거. 우리 엄마 아빠 롤러스케이트를 튜닝해 볼게요. 첫 번째 바퀴를 풀어줍니다. 두 번째 바퀴를 빼줍니다. 베어링은 AEC7 이상을 써야 합니다. 이게 엄마 아빠의 스피드 바퀴입니다. 달아볼게요. 세 번째 바퀴를 껴줍니다. 마지막 나사를 조여줍니다. 이렇게요. 링 완성!
네.
우리 가족의 롤러 이야기를 기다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